여보세요?
너는 가슴이 없어. 너는 가슴이 없어.
이 미친, 이 쌍.
너는 가슴이
너 고소. 너 고소.
어? 안녕하세요. 헐, 걸렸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하이루.
님,
네?
저 이집트 코끼리입니다.
코끼리님 안녕하세요. 벗어.
아, 전화 걸렸다.
벗어라.
네, 엄청나게 아름답네요.
벗어라.
네, 정말 볼 때마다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죽을 지경입니다.
벗어라. 벗어라. 벗어라.
아, 벗으면 되나요?
네, 영상통화해주세요.
아, 정말입니까? 폼으로 말려주신다면야, 뭐, 옷 다 벗고 춤이라도
근데 말투 되게 신기해하세요. 로버트 같아요, 말투.
아, 말투가 로봇 같나요? 이게, <laughs> 전화 받는 업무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고객, 자꾸 통화를 하면, 이게 고객분께 통화하는 것 같아서,
<laughs> 로버트 같아.
아, 웃음소리가 참 귀엽네요. 아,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보이스 피싱 같아.
아, 왜 이리 이쁩니까? 뭐 같다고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보이스 피싱.
아, 그런 소리 옛날에 많이 들었어요. 아프리카 옛날에 잠깐 했거든요.
음, 웃기다. 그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런 거.
아, 그럼 컴퓨터 목소리 한번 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보이스웨어입니다.
오, 똑같다.
귀하의 금액은 29,400원입니다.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헐, 얼마 없네? 왜 하필 24,900원?
아, 그건 아니고요.
왜 그거밖에 없어요?
아, 우리 잉느님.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보면서, 아, 처음으로 별풍을 충전했어요. 아, 이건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건 뭐 비하 발언이 아니라, 아, 얼마나 좋으면 저 돈까지 충전해서 쏠까 했는데, 아, 되는군요. 네, 아, 너무 이뻐요. 아름답고요. 아, 피부 봐요. 저 도자기예요. 손으로 가렸는데 저게 손인지 얼굴인지 손으로 얼굴을 다 가려버리네요. 얼굴이 요만해요. 아, 웃을 때마다 심장이 뛰고, 네, 말이 안 나와요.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요. 어쩜 저렇게 가르마도 정교하게 나 있는지, 아이고, 두상도 이쁘시고, 움직일 때마다 막 춤을 추는 것 같아요.
말,
완벽합니다. 아이고, 우리 가르님께서 코끼리 전재산 24,500원 하시는데요. 아, 네, 그거보단 조금 많아요.
아, 너무 웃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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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귀엽다. 아이고! 제가 회사에서 조금 요즘 지금 방금 퇴근하고 들어왔거든요.
네.
회사에서 가끔 우리 잉느님 방송을 보고 있으면 저희 회사가 특성상 참 여성 사원이 많거든요.
네.
아, 그래갖고 참, 이걸 보고 있으면 요즘 좀 시선이 좀 따갑긴 해요.
네.
저분이 왜 저러시나.
네.
아, 그래도, 네, 우리 익류님의 방송 앞으로 좀 계속 오래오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집트 코끼리님.
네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성대모사 하나 하고 그냥 그렇게 딱 끝낼게요.
네.
혹시 강마에 아십니까? 강마에? 옛날에 베토벤 바이러스?
네, 알아요.
아, 그럼 강마에 한번 해볼게요.
네, 똥덩어리 해주세요.
아, 네, 그걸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네.
안녕하십니까. 마에스트로 강마입니다. 아줌마 같은 사람을 세상에서 뭐라 부르는지 아십니까? 구제불능, 민폐, 걸림돌. 따라해보세요. 똥, 땅, 어, 비.
똥덩어리!
당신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네요. 도저히 참아줄 수가 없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사랑해요.
아! 이거 녹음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끊을게요. 다음 분을 위해.
네.
네.
되게 임팩트 있으시다. <laughs> 여보세요.
아,
어, 안녕, 우리 성균이.
아, 이제 집에 왔다. 너무 피곤하다.
하이루. 너도 보이스웨어 해주세요.
하이랑. 벌써요?
응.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잖아, 왜 이렇게 상냥해.
아, 지금 너무, 너무, 아까 오면서 자가지고, 좀 피곤해.
어. 아, 진짜로?
음.
얼른 자.
내가 아까 방송 본다고 했잖아. 그래갖고 지금 집에 오자마자 본방 뚫고, 지금 와가지고 방송 보고 있어.
응. 응. 아, 진짜로? 루소님 하나 감사합니다.
테크노 오 라이브. <laughs> 엄마, 엄마가 있습니다.
오! 라이브 해주세요. 오, 라이브. 한 번만 해주세요. 셰프, 한 번만 해주세요.
<clears throat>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전에 알던 내가 아냐, brand new sound. <laughs>
헐, 더러워.
더럽다니.
더러워요, 셰프.
시켜놓고 더럽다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어?
셰프, 그거 파스타 주문 읽어주세요.
1번 테이블 뽀소빠레 하나.
뽀소빠레가 뭐야, 뽀소빠레.
뽀소빠레 몰라.
시바베네.
봉골레 하나. 파스타 하나. 몰라, 나도. 뭐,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아니, 솔직히 내가 파스타를 안 봤어.
아, 진짜로?
파스타 안 봤어.
음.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멘토가,
그러면, 루팡 불러주세요.
지금 내가?
루팡, 루팡, 루팡.
<clears throat> 루팡, 아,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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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아, 더러워, 꺼져. 어, 무서워, 진짜. 어, 할라. 어, 더러워.